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팔일 케이비엘 국내농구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울산 모비스 대 창원 엘지 경기입니다. 울산 모비스는 직전 케이씨씨와의 홈경기에서 팔십오 대 육십팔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쓰리가드 전술을 사용했지만 초반엔 효과가 크진 않았는데 이 쿼터부터 점차 흐름을 되찾으며 아바리엔토스와 이우석이 백코트 싸움에서 완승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이우석이 본인 역할 이상의 활약을 펼쳐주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창원 엘지는 직전 케이티와의 원정 경기에서 팔십삼 대 칠십일로 승리를 기록하며 이번 시즌 첫 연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마레이가 포스트 경쟁에서 우위를 점했고 김준일과 커닝햄의 활약도 상당히 고무적이었습니다. 또한 그 외 국내 선수들이 리바운드 가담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점한 내용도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일 차전 맞대결 당시 창원 엘지가 홈에서 칠십구 대 육십팔로 승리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엘지 이재도가 백코트를 이끌었고 마레이와 커닝햄이 골밑에서 힘을 내는 가운데 강력한 수비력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반면 모비스는 아바리엔토스가 상대의 집중 견제로 무리한 개인 플레이를 가져갔고 에너지 레벨과 공수 전환 속도에서 모두 밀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이 차전 경기가 펼쳐지게 되는데 모비스는 일 차전 당시 문제가 되었던 아바리엔토스의 개인 플레이는 오늘 개선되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이 득점에 그치며 침묵했던 프림이 최근 평정심 있는 모습으로 활약을 펼쳐주고 있고 장재석과 함지훈 등 국내 빅맨진들의 강점을 살릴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엘지가 시즌 첫 연승을 기록하며 분위기가 좋은 상황이지만 토종 빅맨 싸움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특히 최근 맹활약을 펼쳐주고 있는 이우석 제어 역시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도와 마레이를 앞세운 엘지가 좋은 에너지 레벨을 보여줄 수 있겠지만 쉽지 않은 경기를 치를 것으로 생각됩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홈에서 전승을 기록하고 있는 모비스가 충분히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경기라고 예상됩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두 번째 경기는 더블유케이비엘 비엔케이썸 대 삼성생명 경기입니다. 비엔케이썸은 직전 케이비스타즈와의 원정 경기에서 오십사 대 육십이로 패배를 기록하며 육 연승이 중단되었습니다. 이날 열아홉 개의 삼 점슛 시도 중 세 개만을 성공하며 십오 점 팔 퍼센트의 삼 점슛 성공률을 기록했는데 외곽에서 공격의 실마리를 풀지 못하자 수비를 달고 무리하게 슛을 가져가는 장면이 많았던 내용이었습니다. 또한 세컨 유닛의 득점 지원이 절대적으로 부족했습니다. 삼성생명은 직전 하나원큐와의 홈경기에서 팔십이 대 오십구로 대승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배혜윤과 김나연, 이수정이 코로나 감염으로 결장했고 이주연이 발목 부상으로 자리를 비웠지만 키아나 스미스가 일 쿼터부터 맹활약을 펼쳐주었습니다. 키아나가 살아나자 강유림의 외곽포도 터졌는데 신이슬 역시 백코트 싸움에 힘을 보태며 선수들의 볼에 대한 집중력이 상당히 좋았던 경기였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지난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비엔케이썸이 원정에서 팔십사 대 육십이로 승리를 가져간 바 있습니다. 김한별이 팀의 중심을 잡아줬고 이소희가 해결사 역할을 해준 경기였는데 상대의 야투가 실패로 돌아갔을 때 early offense를 통해서 상대 수비가 정돈되기 전에 상대 림을 직접 공략하는 공격으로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반면 삼성생명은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열여덟 개의 마진을 기록했고 턴오버도 상대보다 두 배나 많았던 경기였는데 특히 일 순위 신인의 위력을 보이고 있던 키아나 스미스가 상대의 집중 견제에 꽁꽁 묶였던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두 번째 맞대결이 펼쳐지게 되는데 삼성생명은 오늘 역시 배혜윤과 이주연이 결장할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비엔케이썸이 김한별을 앞세워 골밑에서 확실한 우위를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리바운드 싸움에서의 우위를 바탕으로 더 많은 공격 기회를 부여받을 수 있는 비엔케이썸입니다. 또한 직전 경기에서 삼 점 슛이 침묵하긴 했지만 과정 자체는 나쁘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득점과 실점, 리바운드, 삼 점 슛 시도와 성공률에서 앞서 있는 비엔케이썸 마엔승 접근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이십팔일 케이비엘 국내 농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